안녕하세요. JK 엉클입니다. HLB는 금요일 시장에 81만 주가 거래되며 700원 내린 52,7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HLB 금요일 코스닥 장중 3.55% 급락의 모습을 보였었지만 HLB는 계속해서 51,600원을 어떻게 해서든 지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51,600원까지 하락을 했고 더 이상 하락하지 않기 위해 버텨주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51,500원 이 가격 라인에 계속해서 많은 매수 물량을 깔아놓고 그리고 51,600원, 51,500원 이 가격 라인을 이탈시키려고 하는 프로그램 매도는 전혀 나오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 이 가격 라인을 지키기 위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충분히 코스닥 급락 핑계 삼아 저점 지지선 이탈시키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상황이었죠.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50,800원 그리고 의미 있는 가격 50,000원 이 라인 충분히 금요일에 이탈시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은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도 51,500원을 이탈시키지 않겠다는 의지를 계속해서 장중 호가창에 보여주며 그리고 프로그램 매도 10만 주가 넘는 매도 물량이 나왔지만 51,500원, 51,600원 이 라인을 계속해서 장중에 지켜내는, 즉 51,500원을 이탈시키게 된다면 50,800원 그리고 50,000원 충분히 개인들의 투매로 인해서 급락 이후 외국인들의 프로그램 매도 이후 개인들의 투매 이런 것이 복합적으로 나오며 50,000원도 깨지는 이런 모습이 충분히 나올 수 있었으나 이 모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즉 세력 그리고 외국인들은 HLB 주가 차트를 완전히 망가뜨릴 생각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점 지지선, 이 저점 지지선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현재 단기적으로 주가 차트가 흔들리고 있지만 일봉, 주봉, 월봉상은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일봉상 흐름도 길게 보게 되면 계속해서 대세 상승, 급등 이런 모습을 보였고 여기 45,000원 이 부근을, 즉 이 저점 지지선을 어떻게 해서든 지금 몇 년째 지켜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수상한 흐름이며 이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는다는 것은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겠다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그들이 원하는 재료를 노출시키고 거래량을 동반시키며 급등하겠다는 신호이며 그 시기, 그 타이밍은 오직 세력 및 외국인만 알고 있으며 그들의 의지로 급등, 상승을 시켰다는 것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저는 말씀드리죠. 주가는 세력 마음, 세력 의지라는 것. 언제 주가가 상승할지, 언제 급등할지는 어느 누구도 모르며 오직 세력의 의지, 이 세력의 의지로 결정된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상승을, 그리고 급등을 시키겠다는 신호는 항상 일봉, 주봉, 월봉상 저점 지지라인을 지켜내야만 그 모습이 나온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정말 짜증나고 지치고 기회비용을 다 날리고는 있지만 분명 HLB 세력 및 외국인은 그만큼의 보상을 해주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 주식 모든 일에는 100%가 없기에 단기, 중기, 장기 손절선을 꼭 세우시고 지지선, 손절선 이탈 시에는 일부라도 꼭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유튜버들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지켜주지 않습니다. 저에게 배우셔서 스스로 소중한 돈 지켜내십시오. HLB 일봉의 모습은 급락 뒤 급반등하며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 부근 아직 메꾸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50,800원 그리고 60만원 이 가격 라인에서 계속해서 박스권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을 급격하게 줄이며 박스권 횡보의 모습만 보이며 개인들을 지치게 그리고 짜증을 불러일으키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권 하단부에서는 지지 그리고 반등, 박스권 상단부에서는 저항, 하락, 박스권 상단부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하락시키고, 그리고 박스권 하단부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이 가격 라인을 지키고자 하는 이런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절대 개인들이 이런 주가 차트의 모습 만들 수 없으며 세력, 외국인들이 개입해서 거래량 없이 그들의 계획하에 그들의 플랜에 따라 HLB 주가 차트가 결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박스권 안에서 21선 이 저항선 이탈한 이후 21선 돌파 그리고 지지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었으나 이탈하며 21선 안착을 계속해서 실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때에도 21선 돌파 그리고 지지 안착의 모습을 보인 이후 하한가로 만들어진 갭 부근 기술적 반등으로 충분히 급등 그리고 우상향 가능한 상황이었지만 그 모습을 만들지 않기 위해 다시 한번 21선 이탈, 21선 이탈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코스닥이 이렇게 급등함에도 불구하고 HLB 철저히 외국인들이 거래량을 감소시키며 그리고 21선 아래에 머무르게끔 프로그램 매수가 나왔었지만 프로그램 매도를 간간히 던지며 그리고 21선 돌파를 위해서 외국인들의 프로그램 매수세가 나와 있지만 그 모습을 보이지 않으며 계속해서 21선 아래에 주가 차트를 머무르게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5일선, 21선 저항력을 느끼게끔 만들고 있으며 주가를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 이런 박스권을 그릴 때, 박스권 횡보의 모습을 보일 때에는 주가가 지지부진하고 개인들이 짜증을 불러일으키게끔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 그리고 5일선, 21선을 넘지 않는 모습을 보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21선 돌파 후 지지, 21선을 안착하게 된다면 하한가로 만들어진 갭 부근, 그리고 큰 상승, 대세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세력 외국인은 그 모습을 만들지 않기 위해 부단히 노력 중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로 방금 설명드렸던 코스닥이 이렇게 급등했는데도 불구하고 HLB 상승폭은 정말 너무나도 미미했던 그런 상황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HLB 주가 차트는 멤버십 분들에게는 매일 알려드리고 있고 예전 구독자분들에게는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19년 급등 이 형태와 아주 유사한 비슷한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바로 영상을 찍고 일요일에 올려드릴 테니 이 내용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일요일 영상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HLB 주가 절대 이대로 끝나지 않을 것이며 분명 거래량을 증가하며 거래량을 급증시키며 장대 양봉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 테라퓨틱스가 먼저 그룹주 대장답게 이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